꿈이 아니다. 민주노총과 광장 촛불이 함께 꿈꾼다면 꿈은 현실이 된다. 민주노총이 이천만 촛불의 꿈을 현실로 만들자.
박근혜와 맞짱을 선언한 기호 이 번입니다. 한상균입니다. 주제
이천십오 년 우리는 노동자의 힘으로 총파업을 완성할 것입니다.
세상을 갈아엎읍시다.
이천십오 년 노동계약 저지, 노동자 서민 살리기 총파업.
끝내자! 박근혜!
직선 일기 한상균 집행부는 당선 직후부터 박근혜와 맞짱 뜨는 투쟁을 해왔다. 재벌 세상과 나쁜 정권을 뒤집기 위해 쉼없이 투쟁해왔다. 이천십육 년 노동계약 전면 폐기 총파업. 재벌과 나쁜 정권에 맞서 싸운 이 년. 이제 투쟁의 성과를 수확할 때이다. 광장의 열망과 민주노총의 힘을 합쳐 이천십칠 년 노동자가 살맛나는 세상을 열자.
노동시간 단축으로 새로운 일자리.
좋은 일자리, 최저임금 인상,
적폐청산 공정국가건설이라고 하는
재벌 체제와 헬조선 타파,
노동시장의 개혁도 우리의 노사문화도 다 그래야만.
모두가 말하지만 진짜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사람,
정규직, 비정규직 격차에 이르기까지.
약속을 지키도록 강제할 수 있는 사람, 약속을 현실로 만들 사람은 바로 우리 노동자, 민주노총이다. 민중경선과 대선 투쟁으로 새로운 노동자 정치 세력화와 이천십칠 전략투쟁을 시작하자.
노동개혁 전면 폐기, 최저임금 일만 원, 재벌체제 해체를 전면에 내건 노동자 후보와 함께하는 대선투쟁.
이번 대선은 재벌 독재 체제를 타파하고 노동자 민중이 나라와 일터의 주인이 되는 사회대개혁 투쟁의 출발입니다.
촛불의 민심을 모아 노동자 민중의 새 정치를 여는 대선 투쟁이 되도록 합시다. 투쟁!
시민혁명, 촛불혁명, 노동자 후보로 완성합시다. 투쟁!
한국 사회 진보 변혁적 재편의 기반을 구축하는 대선 투쟁. 대선은 박근혜 체제 이후를 열어가기 위한 시작이다. 대선 투쟁으로 광장의 꿈을 시작하자. 전국적인 노조 결성 바람과 임금 인상 등 노동자의 삶을 바꿔낸 팔십칠 년 노동자 대투쟁. 그로부터 삼십 년간 많은 투쟁과 성과들로 노동자의 삶을 변화시켜왔다. 이천십칠 년, 팔십칠 년 노동자 대투쟁이 다시 살아난다. 비정규직 철폐, 최저임금 만 원, 재벌체제 해체, 사회 공공성 강화, 노조법 전면 개정. 광장의 힘과 함께 노동자의 삶을 바꾸고 구십구 퍼센트 국민의 삶을 바꾸는 우리 민주노총의 투쟁이 필요하다. 최저임금 만 원, 사회적 총파업으로 모든 노동자의 삶을 바꾸자.
최저임금 일만 원이 달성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철저하게 재벌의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의 경제정책 전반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개혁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의 노조 가입률의 상향 조정이 필요합니다. 바로 비정규직 철폐, 최저임금 일만 원, 그리고 무엇보다도 모든 노동자에게 노조할 권리가 보장되는 세상, 바로 유월 사회적 총파업으로 시작됩니다.
이천십칠 년 노동조합 전성시대를 열자.
노동법 전면 개정 총파업으로 이백만 민주노총 시대를 열자. 노동 삼 권은 헌법에 버젓이 보장되어 있음에도 우리나라는 노동조합 자체가 불법이다. 노동조합을 만들었다고 해고가 되고 노동조합을 깨는 전문업체가 잘 나가는 나라다. 더 이상은 안 된다. 모든 노동자의 노동 기본권을 보장하고 정리해고와 파견제를 폐기하고 교사, 공무원의 노동 삼 권이 온전히 보장되고 노조 활동을 제한하는 모든 악법이 폐기되고 근로기준법이 개정돼야 한다. 박근혜와 공범자들을 쓸어내는 민주노총. 대선 투쟁으로 광장의 꿈을 실현시키는 민주노총. 일 퍼센트 재벌 체제를 부셔버릴 민주노총. 최저임금 만 원과 노조할 권리를 쟁취하는 민주노총.
재벌과 공모해 노동자 민중을 개돼지 취급하는 박근혜 정권에 맞선 민주노총의 투쟁은 이천십육 년 촛불항쟁의 마중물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민주노총에게 주어진 역사적 임무는 광장의 열망을 현실로 만드는 것입니다. 광장의 선봉대 민주노총, 대선투쟁과 사회적 총파업, 노동법개정 전면 총파업 투쟁으로 한국 사회의 진보 변혁적 재편을 시작합시다. 동지들, 민주노총이 해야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투쟁!